안녕하십니까. 통독교회 주일 아침 역사순 통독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지난 한 주간 동안 1년 1독 바로 이 통독성경 321일부터 327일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19장까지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후서 갈라디아서 고린도전서 1장에서 4장의 내용을 매일 통독하시면서 5가지 통포인트로 공부하셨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들을 묶어서 좀 더 깊게 살펴보는 소망의 시간입니다. 오늘 살펴볼 사람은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라는 사람, 이 사람의 이 표면적인 특징 두 가지는, 첫째는 이 사람 이름이 요셉인데 이름이 바나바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본인이 바꾼 게 아닙니다. 사도들이 너무 훌륭한 사람이라서 이 요셉을 사람들을 위로하는 사람의 뜻의 바나바로 이름을 바꿨다는 거죠. 대체적으로 우리는 이제 위로받기를 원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이유도 누군가를 만나러 가는 이유도 위로받고 도움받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사람들을 위로하는 사람이라고 사도들이 그렇게 합의하고 요셉을 만나면 사람들을 위로하는 사람 이렇게 불렀다는 거죠. 그래서 그의 이름이 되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이 바나바의 두 번째 특징은, 일반적 특징은 이 바나바가 사도 바울을 알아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 이 사람은 아주 평가가 극단적으로 바뀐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입장에서 굉장히 위험시하는 최고의 인물이었다가 바나바가 사도 바울이 성령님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변화된 그 사건을 기점으로 변화됐는데, 사도 바울이 변화된 사람이라는 걸 가장 빨리 알아보고 사도 바울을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 안으로 끌어들인 사람, 들어와서 합력할 수 있도록 길을 만든 사람이 바나바입니다. 참 놀라운 사람이죠. 이 두 가지만 꼽아도 참 보기 드문 사람이다. 그렇게 꼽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이 바나바의 신앙의 모습을 우리는 한 5가지로 살펴볼 것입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즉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어가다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성경 전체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우리가 묶어서 표현하잖아요. 그런데 그 내용을 들어가서 읽어가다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신앙했는가, 그 이야기라는 거죠. 따라서 이제 이 책을 통해서 예를 들어 오늘 이제 우리가 바나바라는 하나님의 사람을 만날 거잖아요. 이 사람을 만나면 너무나 행복합니다. 우리의 속성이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인이지만 우리의 근본적인 본질적 속성은 사람입니다. 그 말 속에 들어가 보면 여러 가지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데 참 초라하고 이기적이고 별 볼 일 없는 존재라는 말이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 등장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보면 가슴이 뛸 만큼 그 보잘것없고 초라한 인생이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인으로 이렇게 멋진 삶을 살 수 있는 거야? 라는 사실을 보고 도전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야 됩니다. 오늘 이제 그 중에 한 사람 바나바라는 사람을 만나는 거죠. 왜 이 사람이 성경에 소개되어졌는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도 소개가 되어졌지만 이 성경 기록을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면 그의 5가지 정도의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인의 모습이 성경에 잘 기록되어 나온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나바의 첫 번째 그의 신앙인의 모습은 나사렛 예수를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알고 믿었다는 거죠.
나사렛 예수다. 이 말은 우리 예수님이 성육신 하셔서 나사렛에서 30여 년을 사셨기 때문에 그 지역적 공간의 특성과 예수님의 이름이 묶여서 그렇게 누구나 다 알고 예수님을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사실을 바나바는 알고 믿는 신앙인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플러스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이 신앙이 그렇게 중요한 거죠. 이 신앙은 우리 예수님 당시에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었고 가지지 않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이 중요한 예수님에 대한 명칭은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당대에 만드신 게 아닙니다. 이 중요한 명칭은 거슬러 올라가 보면 800여 년 전 이사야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즉 메시아 삼중직을 가진 하나님 나라의 공직자가 하나님의 아들로 등장할 거라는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예고가 진행되면서 이 사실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고, 우리 예수님이 오셨을 때 우리가 기다렸던 그리스도가 바로 나사렛 예수다, 이렇게 믿는 사람이 있었고 그렇지 않다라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나바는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이분이 우리가 수백 년 동안 기다려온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믿는 신앙인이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부분이죠. 이제 사복음서를 읽다 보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바나바의 신앙으로 가면, 바나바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셔서 부활하시고 그 다음 승천하시고 재림하신다 라는 사실을 알고 믿었다는 겁니다. 즉 부활, 승천, 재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은 물론이요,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재림하신다. 예수의 부활, 승천, 재림, 이 사실을 믿는 신앙인이었다. 이게 바나바의 두 번째 신앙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승천, 그리고 다시 오시겠다라는 재림, 바로 이 사실을 믿는 신앙인들입니다. 바로 우리의 이 신앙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후 그리고 승천 후 바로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사실을 알고 믿고 신앙한 사람이 신앙인 바나바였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바나바의 신앙으로 가보면 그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의 삶의 토대에 쌓여진 물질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도들에게 전적으로 갖다 바친 물질 헌신 신앙인이었다. 이게 세 번째 바나바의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이 우리 예수님 승천하시고 이제 임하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신앙으로 너무 이 가슴 벅찬 구원의 소식에 대한 감격, 구원받았다라는 기쁨과 이 소식을 전하고 싶은 열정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다 일어나서 복음을 전했고, 그 가운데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는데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남자들만 5,000명이 그 신앙의 그룹 모임에 참여하게 된 겁니다. 문제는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 기쁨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그들 가운데 상당수가 가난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공적 공생애 3년을 사시는 동안 이를테면 벳새다 들녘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데 그들 가운데 상당수가 가난한 사람들이었고, 그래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3일 지나면서 배가 고팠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보리떡과 생선으로 축사하시고 그들을 그 자리에서 먹이셔서 돌려보내셨잖아요. 그런데 베드로를 비롯한 120명의 초기 그리스도인들이죠. 이들이 정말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님, 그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영이 충만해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5,000명이 한꺼번에 모였는데 문제는 아침, 점심, 저녁 먹을 양식이 준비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 생각에 언뜻 성령님이 충만하면 다 40일 금식기도 혹은 두 번, 세 번 반복하면 된다 뭐 그런 생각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바로 이 같은 상황에서 바나바가 어떤 결단을 했는거니 자기의 가진 전재산, 그러니까 부자였습니다. 사실은 조그만한 재산이 전재산이라 할지라도 그 재산을 내놓기도 어렵잖아요. 그런데 부자가 전체를 내놓기는 정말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만큼 어려운 게 인간의 물질에 대한 집착이고 그 물질을 가지고 헌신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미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바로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기 어려운, 여러분 혹시 바늘 아시고 귀 아십니까? 바늘귀? 그 다음에 낙타 아시죠? 예수님이 보이는 바늘, 보이는 낙타를 묶어서 비유를 하신 거니까요. 그만큼 재물 가진 사람들은 재물에 대한 집착에 대해서 일도 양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신약성경에서 송두리째 전체를 뒤집어버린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이 바나바입니다. 그 모든 걸 가져다가 5,000명 공동체에 내놓은 겁니다. 사도들 앞에 갖다 놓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가져다가 바친 신앙인, 헌신자라고 바나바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참으로 놀라운 사람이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제 사도들은 바나바를 비롯해서 바나바가 앞장서니까 뒤따르는 사람들이 나오잖아요. 물론 부작용은 아나니아와 삽비라 가정이죠. 부작용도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작용에는 부작용도 있는 거죠. 자, 해서 그 많은 재물들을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갖다 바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12 제자들의 발 앞에 갖다 놓는 거죠. 그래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바로 그 바쳐진 재물들을 사람들의 필요에 따라서 나눠지기 시작했다. 이게 이제 유무상통, 교회 공동체의 생명력 있는 모습. 지금까지 인간 세상의 모든 삶의 사회 안으로 들어가 보면 가진 자들의 그 풍요로움, 못 가진 자들의 상대적인 빈곤함, 이러한 부분들의 모습을 가져왔지만 이 최초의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는 이 부분을 근본적으로 다 해결하고 시작했다. 그 해결의 단초를 만드는데 앞장선 사람, 물론 뒤따르는 사람들이 많았죠. 앞장선 사람이 있다는 얘기는 뒤따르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 앞장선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다. 물질 전적 헌신신앙이었다. 이게 세 번째 바나바의 신앙.
모습입니다. 네 번째 바나바의 신앙으로 가보면 이제 그가 안디옥 교회에 파송을 받아서 이제 그곳에서 사역하는 내용이 바나바의 네 번째 신앙인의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데요. 안디옥 교회라는 곳, 즉 예루살렘에서 사도들이 소문을 듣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안디옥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은 이제 주로 헬라인들이 사는 곳인데 어느 몇몇 유대인들이 그곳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과 재림을 전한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헬라인들이 이 사실을 믿기 시작한 겁니다. 너무 감격적 사건이 일어난 거죠. 이 소식을 듣게 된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이 많은 고민 끝에 헬라인이 예수를 믿는다라는 놀라운 사실을 기뻐하면서 그들을 돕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사람 돕는데 누구보다도 월등한 바나바를 공식적으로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파송을 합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로 파송을 받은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에 가서 그들을 위로하며 그들을 돕게 되는데, 이때 사도 바울을 공식적으로 함께 가서 사역하자고 제안을 해서 이제 파송받은 사람은 바나바인데 바나바가 바울을 손잡고 안디옥 교회에 도착해서 안디옥 교회를 1년 동안 놀랍게도 구약 성경 39권의 이야기와 예수님의 십자가 이야기를 묶어서 열심히 그 사실을 가르쳤습니다. 그러자 결과적으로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 거니 바로 이 기록 성경 사도행전 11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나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즉 안디옥 교회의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이게 사람들의 숫자가 더 늘어났다는 거죠. 우린 누가 가면 사람들 다 빠지는 경우가 있죠. 그 사람만 있으면 사람들이 다 흩어져 버리는. 그런데 바나바가 안디옥에 도착하는 순간 사람들의 숫자가 많이 늘어났다는 겁니다.
따라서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늘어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다시 이제 안디옥에 도착한 겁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안디옥 교회에 1년간 모여 큰 무리를 가르쳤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이제 바나바와 바울이 가르쳤다는 겁니다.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러니까 바나바의 신앙으로 들어가 보면 네 번째 제자 훈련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잘 어울려 놀고 물질을 공급하고 이쯤에서 이제 좋은 칭찬도 얻고 명예도 얻고 거기서 멈추잖아요. 근데 바나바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제자 훈련 신앙인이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구약 39권을 가지고 예수 십자가 이야기를 체계적으로 가르쳤다 라는 이야기죠. 예수님의 공생애 3년 동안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의 제자의 길을 보여주셨잖아요. 이 부분을 알고 체계적으로 가르쳤다. 사실은 뭐 바나바쯤 되면 안디옥 교회에서 만난 사람들에게 자기의 두 가지 일을 간증해야죠. 첫째는 내가 얼마나 부자였으며 공동체가 얼마나 어려운 지경에 처해 있는지를 과장해서 말해야죠. 그때 나의 재물 헌신이 얼마나 공동체를 안정케 했는지 그 중요한 사건을 자기 중심으로 간증해야죠. 안타깝기 짝이 없는, 정말 안타깝기 짝이 없는 그리스도인들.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안디옥 교회 사람들에게 자기가 바로 이 똑똑한 사도 바울을 알아본 사람이라고, 이 사도 바울에 대한 제자들의 의심이 얼마나 컸는지를 또 확대해서 설명해야죠. 그러나 내가 알아봤다 해서 자기를 중심으로 간증해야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를 자기 사람들로 채워야죠. 보통 그리스도인들이 이쯤에서 머뭅니다. 일컬어 이제 너무 속보이는 행동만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바나바는 여기에서 자신의 그 두 가지 중요한 일은 표면적인 일이요. 정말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은혜를 받은, 복받은 그리스도인인지, 예수의 사람인지 그 내용을 예수님의 공생애 3년의 그 내용을 중심으로 그리스도를 가르쳤다는 거죠. 그리스도를 가르쳤더니 그리스도인들이 나왔다. 비로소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저들 너무 달라졌는데? 너무 월등한데? 왜 그러지? 어떻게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헬레니즘과 헤브라이즘을 건너뛰면서 저렇게 하나가 되어서 공동체를 이루지? 아, 바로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를 닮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렇구나 해서 그들을 통칭하여 묶어서 그리스도인 그렇게 불렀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말, 그리스도라는 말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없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가르쳤는지 진정한 제자 훈련 신앙을 바나바는 가지고 있었다라는 게 네 번째 이제 바나바의 신앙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이제 다섯 번째 바나바의 신앙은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안정적인 자리를 잡은 거예요. 그들은 그들 내부적으로 뭔가 공동체를 운영하며 하나님의 뜻을 실행할 수 있는 안정기조에 접어든 거예요. 그러자 이제 안디옥 교회와 합의하에 바나바와 바울이 이제 전도하러 나간 거죠. 그러니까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혀 들어보지도 못한 사람들 있잖아요. 바로 소아시아 지역 그곳으로 전도하러 나갑니다. 그래서 일컬어 이제 누가가 그때 그들의 전도를 바울의 1차 전도 여행, 즉 바나바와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이라고 사도행전에 기록해 놨잖아요. 따라서 바나바는 1차 전도 여행을 실행한 신앙입니다. 전도라는 거 쉽지 않습니다. 전도한다. 전도하는 신앙인이었다라는 사실이고, 이후에 보면 이제 바나바가 마가와 함께 2차 전도 여행도 실행했다라고 이제 성경에 기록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느 교회 안에 소속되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 교회 공동체 내에서의 역할은 잘 하는데, 이것도 참 소중합니다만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전도인의 신앙, 즉 우리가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 사이에 우리가 맡은 책무가 지상명령이지 않습니까? 이 지상명령을 수행하는 전도인의 사명을 바나바는 그의 신앙으로 보여주었다라는 사실을 이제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바나바의 이 다섯 가지 신앙의 모습, 이 모습은 참으로 그가 얼마나 한 번밖에 살지 않는 인생을 복된 신앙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헌신의 삶을 살았는지의 내용을 보여주고 있고, 바로 우리에게 그 소망의 도전, 하나님의 영광을 꿈꾸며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도전하는 기록입니다. 이 사람을 만남으로 우리도 그렇게 소망을 꿈꿀 수 있게 됩니다. 그 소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차고 넘치시기를 바랍니다.